자, 이제 보시면은 요게 요게 이제 충전 레구레이터, 이게 이제 충전 레구레이터입니다. 교류 전기를 직류로, 디씨 전기로 이제 바꿔서 충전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장치가 이 레구레이터. 커넥터가 이거고요. 아, 여기 레구레이터, 레구레이터. 어, 키박스에서, 키박스에서 이제 점검하는 방법은 어, 지금 키 뭉치죠. 키박스. 파란, L이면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인데 요 파란색이 여기로 하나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아이지는 키는, 키를 한 칸 돌렸을 때 불이 들어오는 거죠. 파란 선에 테스트 하나를 대고 여기서 찍었을 때 불이 환하게 들어와야죠. 키를 한 칸 돌렸을 때. 그리고 끄면은 꺼지는 거고. 여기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파란 선. 집게는 어, 배터리 마이너스, 배터리 마이너스에다가 배터리 마이너스에다가 찍고 파란 선이죠, 이거. 키를, 키를 한 칸 돌리겠습니다. 키를 한 칸 온, 한 칸 돌리고 한 칸 돌렸을 때 파란 선에 찍으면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은 이제 끄면은 어, 꺼지면, 예, 여기는 이제 정상이에요. 여기까지는. 그러면 얘는 이제 정상, 얘는 이제 정상이고, 접지 검은색, 여기는 이제 배터리, 배터리 집게를 플러스에다 찍고 여기다 찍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찍어서 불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보면 잘 들어오면은 접지는 여기까지 정상입니다. 집게를 이렇게 찍고 플러스에 찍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를 검은색에다 찍어요. 키를, 키는 돌리든 안 돌리든 상관없습니다. 검은색, 검은색에다 이렇게 찍었습니다. 찍으니까 들어오죠. 정상. 여기도 정상, 여기도 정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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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 이제 여기 녹색, 녹색은, 녹색은 이제 충전 경고등, 충전 경고등인데 시동이 걸리면은, 아니, 키를 한 칸, 시동이, 키를 한 칸 돌리면 불이 들어오죠. 여기 찍었을 때 키를 한 칸 돌렸을 때 불이 들어오면 정상이에요, 얘는. 근데 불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그러니까 여기가 뭐 안에 문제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일단 배제하고, 시동을 걸리면은, 시동이 걸리면은 여기가, 아, 여기 부분은 배터리 집게를 배터리 마이너스에 찍고 여기다가 불을 찍어서 키를 한 칸 돌렸을 때 불이 들어오면은 정상이고, 시동을 걸고 걸었을 때는 꺼지면은 그게 정상이에요. 요까지 세 개는 이렇게 하면 테스트하면 되는 거고, 네, 충전 코일, 충전 코일에서 에이씨 전기가 나와요. 에이씨, 에이씨 전기 빨간색하고 노란색 여기 측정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디지털 멀티미터로 충전 코일 전압을 어, 잴 때 일단은 순수하게 코일에서 나오는 전압만, 에이씨 전압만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노란색 빨간 선이라 했으니까 이 두 선 커넥터를 요걸 요거만 빼서 요거만 빼서 여기다가 음, 충전 코일로 연결돼서 여기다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probe는 뭐 이쪽 이렇게 끼든 에이씨 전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끼든 상관없어요. 네, 시동을 걸겠습니다. 지금 아이들에서 십육 볼트, 교류 십육 볼트 나오고, 알피엠을 최대로 올렸을 때 아, 삼십칠 볼트. 이제 중속에다 놔보겠습니다. 아, 중간, 중간쯤에 놨을 때 이십오 볼트. 충전 전압은 잘 나오죠. 에이씨 전압. 네, 선을 연결해 놨고, 요번에는, 어, 잭을 여기 아까 여기 빼가지고 탈거를 시킨 다음에 이쪽에서 측정을 했었는데, 지금 여기 꽂아, 지금 잭을 꽂았어요. 커넥터를 꽂아 놓고, 어, 여기서, 여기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여기 레귤레이터 앞에 빨간색 흰선 여기다 두 개 교류 전압 한번 측정해 볼게요. 지금 아이들 상태에서 십이 볼트 교류 전기, 교류 십사, 십이 볼트.
알피엠을 끝까지 당겼을 때 십팔 볼트가 나오는데 많이 줄어들었죠. 거의 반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이제 중간, 중간 정도 아이들 났을 때 십칠 볼트, 십칠 볼트 정도 나오고요. 이 꽂았을 때하고 뺐을 때하고 차이가 나죠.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이렇게 보면은 다 정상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여기 저 다섯 군데가 다 정상이에요. 그러면은 얘가 이상이 있는 거죠. 얘 교환해 주면 됩니다. 얘를. 어, 지금 키, 키 뭉치가 여기가 다 이제 파랗게 부식이 됐어요. 이렇게. 요거는 얼마 못 가요. 정말 접속 불량이 일어나 가지고 시동이 또 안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교환을 하겠습니다. 경운기 키박스로 하면 개조하면 되니까.
경운기 레구레이터로 이제 어, 얘로 이제 교체를 해줄 건데, 그 레구레이터 비용이 부품값이 어, 제가 갈리기 한 삼만 원 정도 하면은 얘는 한 이만 원 정도, 한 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갈리기로 갈리기 건 빼내고 딱 사이즈도 볼트 구멍도 딱 맞는 것 같은데, 요거로 껴서 이제 장착을 해줄 건데, 음 근데 하나 이제 틀린 게 있다면 이제 경운기는 육 핀, 핀이 여섯 개짜리고 얘는 다섯 개짜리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섯 개죠. 얘는 다섯 개고 경운기는 여섯 개. 근데 하나만 선을 연결해 주면 돼요. 핀 자리는 다 똑같은데 일단 분해해 보겠습니다. 이거 밑에 배선 길이가 차이 나는데 길이 차이는 뭐 다섯 개, 여섯 개. 색깔도 거의 어, 위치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빨간색, 검은색, 노란색 위에도 그러죠. 여기도. 그리고 뒤집으면 녹색, 이건 녹색의 흰색인데 같은 녹색으로 보면 되고, 파란색, 파란색. 네, 마지막에 얘는 없고 얘는 파란색에 빨간 선이 있습니다. 여기 하나 더 있는 건데 파란 선에 빨간 선. 나머지는 그냥 꽂으면 되는, 똑같이 쨍 꽂으면 되고, 요 선을 하나 따줘야 돼. 여기 여기를 어, 핀을 하나 넣어서 전원 선을 하나 넣어줘야 됩니다. 배터리에서 들어오는 키를 꺼도 들어오는 플러스 선, 플러스 전기를 하나 여기로 잡아 넣어주면 그냥 쓸 수가 있습니다. 전원을 한번 따볼게요. 배선을 다른 데서 하나 잘라왔는데 암놈 파란 선에 빨간 선인데, 파란 선에 빨간 선 없고 파란 선에 빨간 선이 있네. 아, 빨간 선에 파란 선. 요걸 빼겠습니다. 요걸 빼가지고 이놈을 하나 이쪽에다 빈 자리에다가 삽입을, 자, 하나 자리 만들어줬고, 이 선을 이제 플러스를 묶여야 되는데, 플러스를 어, 갈색선, 갈색선이 휴즈에서 배터리에서 이제 배터리에서 휴즈, 휴즈인데 지금 여기 배터리에서 오는 선 같은데, 네, 여기 선이 많네요. 여기 배터리 킬 꺼도 항상 돌아있는 선, 배터리에서 오는 선은 휴즈, 휴즈도 지금 자동차 걸로 개조해놨네. 어, 사이에서 요 중간에서 하나 딱 따겠습니다. 휴즈를 지난 다음에 따야지 이제 이게 나중에 쇼트나도 휴즈가 끊어지겠죠.
하는 거야?
아니, 경기 걸로 개조해주는, 경기 걸로 바꿔주는 거야. 안 좋, 안, 레그레도 안 좋아가지고
음.
경기 그래서 더 싸. 만 원 정도.
레귤레이터 크기가 틀리잖아.
모양만 틀리지 똑같아.
아.
배선만 한 가닥 해주면,
형한테도 경운기 거 있는가? 예전에 사다 놓고서 한 번도 안 써.
어. 또,
그게 이따 들릴게.
네.
레귤레이터를 이제 바꿨는데 또 방전이 되는지 한번 마지막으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키 off 시켰고, 키도 off 시켰고, 방전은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키 한 칸 돌려볼까? 키, 키 한 칸. 영 점 일팔 암페어 방전. 전류가 나가고 있고, 키 off. 방전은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충전도 잘 되고. 안녕하세요. 예, 무지하게 더워요 오늘. 아우, 잘 된 것 같습니다. 예? 아,